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러기에 전에 먼저 우리 팔찌 잘하고 계시죠? 우리 한번 들어서 한번 팔찌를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자, 저는 공사 중입니다. 저를 이쁘게 봐주세요. 자, 두 번째 인사입니다. 자, 당신을 따릉합니다. 표현이 좀 이상하죠? 예, 따릉이 뭐냐면 요즘 초등학생들이 쓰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너를 사랑해 라는 표현을 너를 따릉해 라고 <laughs> 표현한다라고 합니다. 제가 이 단어를 어떻게 알게 됐냐 하면은, 저는 매주일 초등부 예배 때마다 설교 페이퍼를 아이들에게 쓰게 합니다. 설교할 때 문제 한 7개 정도를 내서 아이들이 그 페이퍼에 제출된 문제를 보고 제가 답을 파워포인트로 띄워주면 그것을 적어가면서 설교를 듣습니다. 그리고 저저번 주에 제가 숙제를 하나 냈지요. 여러분이 예수님께 가장 하고 싶은 말을 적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다 적었어요. 적어서 그거를 제가 기도도 해주려고 이제 다 제가 가져갔죠. 그래서 그 부분을 계속 하나하나 넘겨봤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나온 표현 중에 하나가 예수님 따릉해요 라는 <laughs> 표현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내년에 라이온즈, 삼성 라이온즈가 우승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예수님 어떻게 생기셨어요? 또 제발 주말을 늘려주세요. <laughs> 그리고 또 힘들 때 예수님 생각으로 이겨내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 집중력을 주세요. 그리고 또 고성능 그래픽카드를 주세요. 또 동생들 착해지게 해주세요. 또 우리 초등부 담임 선생님 잘생기게 해주세요. <laughs> 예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힘내세요. <laughs> 라고 적은 친구도 있고요. 또 어떤 친구는 돈 주세요 라고 이제 적은 친구도 있습니다. 솔직하게 표현한 이 친구들의 이 표현이 저는 그래도 마음에 참 들더라고요. 그중에 가장 제 마음 가운데 확 눈에 들어왔던 이제 친구의 고백이 있는데 기도문을 적었더라고요. 예수님께 하는 그런 기도문인데 읽어드릴게요. 예수님, 오늘 엄마에게 너무 짜증내듯 말해서 죄송해요. 진짜 진짜 엄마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래도 제 잘못 때문에 혼내신 거니까 이해해요. 용서해 주세요. 근데 솔직히 엄마도 벌 좀 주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암튼 엄마 급 싫고 하나님은 급 좋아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laughs> 아침에 엄마한테 짜증내면서 좀 혼나면서 짜증이 났고, 그리고 엄마에 대한 미운 감정이 그대로 남아있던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친구가 엄마를 더 이해해주고 나중에 가면 마음으로 엄마를 또 잘 알고 또 엄마에 대한 사랑이 더 커지겠지, 또 엄마가 자기를 사랑해서 혼냈다는 것을 더 가슴으로 알겠지라는 생각도 하게 되면서, 한편으로 이 친구가 초등학생 어린아이니까 또 솔직하게 예수님께 이런 표현하는 이 기도문을 읽고서 참 개인적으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 자신을 돌아보면서, 아, 나는 이 친구처럼 나는 예수님께 과연, 하나님께 과연 솔직하게 내 마음을 담아 고백하고 기도하고 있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 자신을 잠깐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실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굳이 꾸미지 않아도 되고요. 괜히 성숙한 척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미성숙한 그대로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 그럴 때 하나님이 진솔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완벽하고 완전한 사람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저 한없이 성장해야 되는, 믿음이 성숙해져야 하는 요한과 같은 그런 제자들만 존재할 뿐입니다. 사도 요한을 비롯해 수많은 모든 제자들이 공생애 기간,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얼마나 미성숙하고 또 얼마나 많이 싸웠는지를 우리는 복음서만 읽어봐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미성숙하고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나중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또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 사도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고 얼마나 성숙하고 성장했는지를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자, 우리 요한을 보면 요한복음 1장 36절에 보면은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합니다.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하는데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근데 그 말을 하자마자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와 또 다른 제자가 그때부터 예수님을 따라다니기 시작합니다. 1장 40절에는 안드레의 이름은 등장하는데 그 또 다른 제자 이름은 밝히지를 않고 있어요. 과연 누구일까요? 네, 세례 요한의 제자이기도 했던 요한입니다. 요한은 요한복음에 보면 자기 이름을 굳이 밝히거나 거론하지 않습니다. 자기 이름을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오늘 설교 제목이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 즉 성경 본문에 보면 그가 사랑하시는 자라고 표현을 했죠. 이 사랑하시는 자가 누구냐? 바로 요한입니다. 그리고 또 마가복음 1장 19에서 20절 보면 이제 예수님이 이제 배에서 자기 아버지와 함께 배에서 열심히 그물질을 하고 있던 이 요한과 야고보를 부르시게 됩니다. 그때 이 요한과 야고보가 있는 모습 그대로 그 즉시 배와 아버지와 또 많은 일꾼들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당시 예수님을 처음 쫓았던 이 요한의 모습은 성숙한 모습은 분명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요한은 예수님을 계속 따라다니고 예수님과 함께 지내면서 성장했습니다. 자, 요한에 대해서 짤막히 더 말씀을 드리면 요한의 형제는 잘 아시다시피 야고보입니다. 그의 아버지의 이름은 세베대이고요. 또 이 세베대는요, 수산업을 크게 하는 상인이자 부자였습니다. 또 이 요한과 야고보는 이렇게 부유한 가정에서 자라났던 것이죠. 그리고 요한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이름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습니까? 요한은 이름처럼 예수님을 통해 은혜로우신 하나님과 주의 사랑을 누렸던 그 사람이고, 그리고 그 은혜와 사랑을 평생 자랑하고 설교했던 사도였습니다. 또한 요한이 기록한 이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의 자전적 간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 자신의 이야기도 같이 포함돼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에서 요한은 자신을 감정적으로 많이 표현하는데 요한복음 13장 23절에서도 그가 사랑하시는 자라고 하면서 자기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도 또 어떻게 표현합니까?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표현하고 있죠. 여러분, 근데 이런 표현이 얼마나 아름답고 귀합니까? 그리고 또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이 요한은 감성이 넘쳤던 사람이고 친밀함을 추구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품에 의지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 정도로 감성 넘치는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는데, 특히 그가 사랑하시는 자, 즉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라는 이 표현이 너무너무 제 마음에 와닿는 거 있죠. 즉 요한은 뭡니까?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 확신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강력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 난 예수님께 사랑받는 자야 라는 이 강한 확신이 있었기에 곳곳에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 그가 사랑하시는 자, 나 요한, 이런 표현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분들 예수님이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자주자주 자기 자신을 이렇게 얘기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셨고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토록 나를 사랑하시고 날 인도하셔 라는 고백을 하면서 그러한 정체성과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임을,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에 기초한 자존감이 충만했던 사람이 요한이었습니다. 또 요한복음 20장 3절에서 10절에 보면 요한의 또 다른 성격을 또 알 수가 있는데, 요한은 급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신중한 성품을 가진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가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졌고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때 요한이 어떻게 합니까? 무덤에 제일 먼저 달음박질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도 컸을 뿐만이 아니라 성격이 급한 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무덤에 도착해서는 그 무덤 안에 들어간 사람은 함께 같이 뒤따라오던 베드로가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요한이 요한복음 우리 1장 38절을 보면 이제 예수님이 자신을 따라오는 요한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그때부터 요한은 세례 요한을 떠나 예수님을 쫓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무엇을 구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이렇게 대답합니다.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라고 질문해요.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선생님 어디 사세요? 어디 사시는지 저 알고 싶어요. 저 함께하고 싶어요. 예수님과 교제하고 싶어요. 이런 고백이에요. 그래서 친밀하고 감성적인 부분을 여기서 드러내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요한은 야고보와 함께 어떤 별명이 있을까요? 성경을 좀 읽어보신 분들은 다 아는데 보아너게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붙여주신 별명입니다. 즉 요한은 어떤 성향의 사람이냐? 감성도 있고 그렇지만 열정적이면서 굉장히 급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가 누가복음 9장 51절과 56절 말씀인데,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기로 하셨습니다. 그러다 중간에 사마리아를 들리시게 됐는데 사마리아 한 마을에 들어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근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말을 듣고는 들어오기를 허락치 않았습니다. 이때 야고보와 요한, 요한과 야고보는 자기 딴에는 의로운 분노였을 것입니다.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저 마을 사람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십니까? 불이 하늘에서 내려 저 마을을 불태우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예수님께 묻고 간청합니다. 이럴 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요한과 야고보를 꾸짖으셨습니다. 즉 요한과 야고보는 굉장히 급하고 열정적이면서 어떻게 보면은 좋게 보면은 불합리한 것, 또 불의에 대해서 참지 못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요한은 어떤 사람입니까? 야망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요한은 야망을 극복하고 섬김을 배워 사랑의 사도로 변화되었음을 요한복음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이 야망이 많은 사람을 드러내는 사례가 어디 있느냐? 마가복음 10장 35절과 40절 말씀에 보면 이 요한과 야고보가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예수님, 천국에서 예수님 좌우에 앉고자 합니다. 하나는 예수님 좌에, 하나는 예수님 우편에 앉게 하여 주세요 라고 간청합니다. 이 이유는 무엇일까요? 즉 요한과 야고보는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으뜸가기를 원했습니다. 으뜸가기를 원했고 가장 우월한 제자들이기를 뽐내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정도로 이들은 높은 자리에 앉고자 하는 야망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야망을 가진 이 요한, 나중에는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 야망으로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예수님처럼 사랑의 사도요 섬기는 자로 변화됨을 우리는 성경을 읽다 보면 깨닫고 알게 됩니다. 요한의 마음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점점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랑의 사도로 변해갔고 그러한 과정을 잘 보여주는 것이 요한복음이고, 그리고 또 사랑의 사도로서 그 결과물을 보여주는 것이 요한 서신입니다. 자, 요한복음 13장 34, 35절 말씀을 우리 자막으로 한번 띄워주실까요? 우리 다 같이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요한 사도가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들었던 수많은 말씀 가운데 이 요한복음의 이 말씀을 특별히 기록을 해놨습니다. 자, 가장 으뜸은 사랑이다. 율법의 가장 완성은 사랑이다. 그리고 또 예수님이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라고 강조하면서 사랑할 것을 이 요한복음에서도 강조하고 있고요. 또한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어야 되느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즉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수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서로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는 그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아, 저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야 라고 인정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사랑이 넘치는 제자들이 되어야 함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요. 또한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다 아는 유명한 말씀이죠. 이 말씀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네, 여기서도 사랑을 강조하고 있죠. 하나님이 죄악으로 물든 심판받아 마땅할 이 세상을 사랑하셨대요. 용서하기를 원하셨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구원하기를 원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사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상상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습니다. 그러한 사랑을 묘사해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대표적인 구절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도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예, 요한복음 3장 16, 요한일서 3장 16절입니다. 요한일서 3장 16절. 예, 우리 한번 성경을 펴볼까요? 요한복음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일서 3장 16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요한 1서에서 요한 사도가 이 말씀을 기록함으로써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형제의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며 헌신해야 된다라는 것, 또 예수님이 목숨을 버리시는 것처럼 서로를 죽기까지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중에 우리가 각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을 가지고 가장 큰 칭찬을 하실까요? 그것은 아마 우리가 얼만큼 서로 간에 사랑하고 왔는지를 보시고 우리를 칭찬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지금까지 잘 해왔던 것처럼 예전보다도 더 많은 사랑을 가지고 서로 뜨겁게 사랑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덕교회 모든 성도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또 이어서 말씀을 보면 이제 요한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요한은 요한의 사역은 처음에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 베드로와 함께 예루살렘에서 활발한 사역을 감당하게 되지요. 그리고 이제 이 예루살렘에서의 사역이 마쳐진 중간에 멈춰지고 나중에 어디 가서 사역을 하느냐? 에베소에 가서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밧모섬에 가서 유배 생활을 하게 되고요. 또다시 자유의 몸이 되어서 에베소에 다시 와서 사역을 하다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그런 사도가 됩니다. 예수님, 이 에베소, 특히 이 에베소는 터키에 위치한 소아시아 중심 도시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살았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이 에베소 지역에 지금도 가면은 이제 확실한 증거는 없지만 요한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살았던 집이다라는 그 장소가 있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처럼 보라 내 어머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때부터 요한은 마리아를 모시고 평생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이 에베소에 가서도 마리아를 모시고 살았다라고 이제 전승에서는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중에 복음으로 인한 박해가 심해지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밧모섬에 유배되게 됩니다. 이 밧모섬은 에베소에서 조금 떨어진 쿠사다 항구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쿠사다 항구에서 직선거리로 60km 정도 떨어진 섬입니다. 이 밧모섬에서 유배 생활을 하게 되고 여기서 AD 95년에서 98년까지 유배 생활을 겪게 되죠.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 이렇게 붙잡혀서 유배 생활을 한 요한이었습니다. 그때 성령의 감동으로 요한계시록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트라이안이라는 황제가 즉위를 하게 되는데 이 황제에 의해서 자유의 몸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금 에베소로 돌아와서 활발히 주의 말씀을 전하고 전도하고 설교하는 사도로서의 직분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전승에 의하면 에베소에서 전도하다가 붙잡혀가지고 독사굴에 던져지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역사하셔서 거기서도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었고, 심지어는 이 요한 사도가 또 붙잡혀가지고 펄펄 끓는 물에 던져졌다라고 합니다. 이때 또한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또 기적적으로 살아나는 역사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나중에도 핍박은 계속 이어졌는데 핍박을 너무 심하게 받아서 이제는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런 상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픈 몸을 가지고 제자들에 의해 들것에 실려져서 예배당에 와서 그때부터 간신히 주의 말씀을 매주 전했다라고 합니다. 한 번은 요한 사도가 매 주일마다 전했던 설교의 주제는 늘 똑같았습니다. 늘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선생님, 이번 주일에는 새로운 설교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사도 요한이 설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자, 우리 시트지에 나와 있는 내용 그대로입니다. 소자들아, 새로운 설교를 하노니 서로 사랑하라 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 사랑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마치 그림 그리는 사람에게 있어서 연필 스케치, 크로키 혹은 데생이라고 하는데, 이 데생과 크로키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 믿는 제자들에게 있어서 서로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은 아무리 강조하고 강조해도 절대 지나치지 않으며, 그만큼 요한 사도가 이 예수님의 사랑을 강조했던 것처럼 우리가 늘 기억하고 서로 뜨겁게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사도 요한이 남긴 가장 위대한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4, 35절 예수님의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라는 것과 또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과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사랑을 늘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내가 늘 사랑을 베풀며 살아야지. 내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뜨겁게 사랑하기를 더욱더 힘써야지 라고 굳게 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의 노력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의 사랑을 누려야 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 요한이 예수님이 날 사랑하셔라는 그 강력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날마다 우리도 이 강력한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의 사랑을 늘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었을 때, 그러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또 서로 간에도 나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요즘에 이제 오늘부터 이제 우리 교육자분들이 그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주도해 주셔서 류응렬 교수님의 설교 강의를 이제 듣게 되었습니다. 설교학 강의를 영상으로 듣게 되었는데 중간에 류응렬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고난은 불행이 아닙니다. 고난은 불편할 뿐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의 의미는 뭘까요? 진짜 고난은 뭘까요? 진짜 고난은 예수님을 묵상하지 않는 데서 오는 겁니다. 진짜 불행한 것은 고난이 아니라 진짜 불행한 것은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 진짜 불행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의 자리 절대 놓치지 마시다. 매 예배 때마다 예수님의 사랑을 누리고 그 사랑에 감격하며 예수님께 감사하며 그 사랑 가지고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